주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로 이십 절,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 말씀. 서론. 하나님은 생명의 원동력을 가진 신이시다. 무엇이든지 자유를 줄 수 있으며 자유를 통해 열매를 맺게 하는 신을 하나님의 신이라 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지은 것도 다 자유롭게 되도록 한 것이다. 움직이지 못하는 식물이나 말 못하는 동물이나 하나님과 동등한 형상을 가진 사람이나 다 참된 자유를 주어서 자유로운 발전을 가지는 동시에 자유롭게 열매 맺게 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신이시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주는 자유는 무엇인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다. 첫째, 생명의 빛을 얻게 하는 자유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주님은 어두움에서 헤매는 인간을 억지로 끌고 가지 않으신다. 생명의 빛을 마음에 비추시고 깨닫게 만들어서 스스로 회개케 하고 스스로 옳은 길을 가도록 만드는 역사를 하신다. 음란한 여자를 돌로 쳐 죽여야 마땅하냐는 질문에 누구든지 죄가 없는 자는 돌로 치라고 대답하셨을 때에 주님의 생명의 빛이 그 가운데서 역사했던 것이다. 요한복음 팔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양심의 가책을 받은 사람들은 스스로 물러가고 주님은 여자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다시는 범죄치 말라고 하시면서 말씀으로 여자에게 자유를 주었던 것이다. 그리스도가 절대로 죄인을 억지로 회개시킨 일이 없고 억지로 따라오라고 한 일도 없다. 스스로 감동을 받아 눈물을 흘리며 따라오게 한 것이 그리스도가 주는 자유의 역사라 한 것이다.
둘째, 그리스도는 실천함으로써 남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유대인들이 반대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내가 십자가에 죽은 후에야 너희들이 내가 누구인 줄 스스로 알리라고 말씀했다. 예수님이 아무리 옳은 진리를 말씀했다 하더라도 십자가에서 죽은 실천이 있은 후에야 그를 반대하던 자들도 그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말씀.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것이 참된 자유를 주는 역사였다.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인 악한 원수들이라도 스스로 회개하고 가슴을 치며 돌아왔던 것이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로 삼십팔 절 말씀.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셋째, 진리를 알므로 자유를 얻게 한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기독교의 진리를 누구든지 바로 알기만 하면 참된 자유를 얻게 된다. 옳은 진리의 노선을 찾다가 참된 생명의 소망을 알게 되니 자유롭게 죄를 버리고 성결을 찾는 것이다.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말씀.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이 자유라는 것은 양심이 맑아지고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생명이 있는 자유를 찾게 되는 것이다. 만일 어떠한 신자가 하나님이 무서워서 억지로 하는 것이 있다면 이것은 마귀와 우상을 섬기는 그 생활에 불과할 것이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은 진리를 바로 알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유롭게 죄를 이기고 나가는 생활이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율법적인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아직까지 죄의 욕심을 따라 행하니 마귀에게 속했다고 말씀했다.
결론. 그리스도께서 주는 자유는 영원한 자유가 된다. 영생의 생명을 따라서 오는 자유이니 완전한 끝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계속하여 성령의 역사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나뭇가지에서 순이 나고 열매를 맺도록 진액이 그루터기로부터 계속하여 보급됨과 같이 그리스도께서 사람에게 주는 자유는 당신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끊임없이 역사해 주는 것이다. 완전한 자유를 가지되 자유로운 권세를 얻고 세세 왕국의 영광을 누리기까지 역사해 주는 것을 주님이 주는 자유라 하는 것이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종된 자에게 주는 자유의 열매이다.